네, 서울 노원갑 고용진 의원입니다. 국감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식 양도소득 과세 대상이 되는 대주주 범위에 대해서 부총리께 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혁을 보니까 예전에 그 지분율 삼 퍼센트 이상 종목별 백억 이상을 과세 대상으로 하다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거치면서 계속 그 대상을 확대해 왔고요. 어, 문재인 정부인 이천십칠 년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삼억까지 과세 대상을 확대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이거 부총리님, 내년 사월부터 적용하기로 돼 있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실 겁니까?
내년. 예, 그거는 뭐 이미 저 이건 뭐 정부가 지금 결정한 게 아니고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결정이 된 사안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몇 년 전에 결정된 상황이니까 진행하겠다고 하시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시중의 경제 사정이나 또 유동성이나 또 최근에 증시를 고려할 때 국민들이 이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불안하고 걱정을 합니다. 증시에 불안이 올까 봐. 지금 정책의 일관성이나 신뢰성 차원에서는 그대로 추진해야 된다. 이거 이해는 해요. 그런데요, 부총리님, 저 어차피 이천이십삼 년부터 대주주 여부와 상관없이, 어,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과세하기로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 년 때문에 지금 이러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얼마나 과세 대상이 확대되고 세수가 얼마 확대되는지 혹시 자료 갖고 계신가요?
네, 의원님, 이, 이 사안은 증세를 목적으로 한 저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어, 과세 형평이 오히려 필요하다고 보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미 여러 차례 언론에 얘기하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려를 하실 게 여러 이러한, 어, 경제 상황, 증시 상황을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말씀드린 이천이십삼 년부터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한 과세가 시행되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어, 이게 이제 과거 이천십칠 년에는 주식 양도 차익 전면 과세라는 그런 정책 스케줄이 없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이게 새로 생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관성, 신뢰성도 중요하지만, 어, 정부가 경제 환경 변화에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현행대로 가도 된다. 아, 이렇게 생각하고 이것을 진지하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지금 지적하신 취지는 저희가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코로나 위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 개인 주주분들, 뭐 우리가 소위 동학개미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그분들의 역할이 위기 극복에도 커, 컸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어, 의원님 지적 취지를 잘 알겠습니다. 다만 이 주식 양도소득세가 어떤 자산소득과 근로소득에 대한 어떤 형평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예, 이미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반복돼, 부정이 반복되거든요. 과세형평성 차원에서 미리 쪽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 온다는 거 알고 있는데 지금 변화된 경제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오후에 추가로 논의하시고요.